무당님들 한마디에 그 사람 인생이 달린 거잖아요.
그렇죠.
그거를 쉽게 보지 말고 돈으로 생각하지 말고 진짜 참다운 무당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저번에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대운굿이라는 걸 말씀해 주셨어요.
음, 음,
근데 어떤 분들은 대운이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대운굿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돈을 받아내려고 하는 무속인분들이 계신다고 하셔가지고 선생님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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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대운굿은요, 여러분, 대운이 들었을 때 굿하는 거예요.
네,
근데 대운이 제가 유튜브 다른 채널에서도 방송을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전화점사를 많이 보는데, 저는 대운굿을 받았는데 왜 대운이 안 열릴까요? 하고서는 저한테 문의를 하신 분이 계세요.
네,
근데 그분 사주를 봐도 대운이 안 열려 있는데 대운굿을 했다고 하네요.
네,
그거는 솔직히 사기잖아요.
그렇죠.
대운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대운굿 하면 대운이 열릴까요? 그거 아니거든요.
네, 아니죠.
그리고 뭐 애군 액살이 들어와가지고서는 그걸 막는다고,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서는 그거를 애군 액살 막는다고서는 굿을 했대요.
네,
근데 전혀 좋아진 게 없고 병원 가서 낫대요. 여러분. 그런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 집 신도들도 많이 오세요. 근데 다른 어느 점집에서 진짜 돈 다 까먹고서는 없는 돈 있는 돈 다 털어가지고 빚까지 내가지고 굿해가지고서 성불 못 보신 분들이 저희 집에 다 오세요.
네, 네,
그럴 때 볼 때마다 진짜 화가 나요.
음,
같은 무속인으로서 진짜 화가 나거든요.
네,
그런 분, 그 돈으로 버시려면 그냥 사업을 하세요. 무당일 하시지 마시고요.
음,
쉽게 돈 벌려고 하시면 본인네 분들도 신령님 있잖아요.
그쵸.
그 신령님 분 욕되게 하지 마시고 제발 좀, 응? 올바른 무당 길을 가셔가지고 뉴스에 안 나오고 매스컴에 안 나오는 그런 무당들이 있어야지.
네,
드라마 보시면은 막 돈 건네주고 나쁜 무당들 왜 나오겠어요?
그쵸.
그런 분들이 하도 많으니까는 무당 하시는 분들 드라마에 보면은 진짜 나쁘게 나와요. 저 그거 진짜 화가 나거든요.
그쵸.
지금 참된 무당들 분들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대운 아니고 뭐 애군도 아니고 그냥 굳이 안 해도 무당 선생님들 능력이 되시면 부적으로도 막을 수 있고 초로도 막을 수 있고 등으로도 막을 수 있으시잖아요. 굳이 그렇게 해가지고 서민들 피 빨아먹는 그런 무당들, 그런 무당은 안 되셨으면 좋겠어요.
맞습니다, 선생님.
네.
아무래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나쁘게 말하면 사기치는 약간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요즘엔 생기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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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게 아무래도 이 무속인이 약간 직업이라는 앉아서 돈을 쉽게 버는 이런 인식으로 좀 쌓여서 그렇게 안타까운 일들이 좀 생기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이런 분들이 어떻게 생겨났고 그리고 막 요새 신내림 그걸 막 그냥 해준다고 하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제가 보기에는 신내림 받을 때요. 물론 젊거나 어린 애들이 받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신명줄이 세게 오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받는데요.
네,
이 길 가실 때는 대부분 진짜 참다운 무당 선생님들은 진짜 죽기 직전까지 가셔가지고 받는 분들, 거부하시다가 받는 분들이 많고요.
네,
그리고 요즘에는 뭐 무당분들이 돈을 많이 버신다고 그래서 학원도 생겨났더라고요.
네네.
어? 그 학원에서 배워가지고 신명이 오시는 건 아니잖아요.
그쵸.
어? 그런 분들이 사기치는 분들이지 진짜로 옳은 신명이 오시면은 사기 같은 거 안 치십니다. 어?
아, 네,
그러니까 진짜 굿을 하더라도 대여섯 군데 다녀보시고, 어?
네,
그리고 운세를 보더라도 대여섯 군데 보시고. 왜냐면 저도 컨디션이 안 좋았을 때 점사가 틀릴 때도 있어요.
네.
근데 저는 제 자신 자부하는데 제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사람을 안 받아요. 그리고 저는 하루에 네다섯 명밖에 받지를 않아요. 어?
네,
근데 적어도 내 컨디션이 떨어질 때까지는 보통 3명 받고요. 하루에 5명 이상은 받지 않아요. 어?
네.
왜냐면 내가 그 사람을 똑바로 보지 않는 이상은 저는 내 컨디션이 안 좋거나 그러면은 내가 아파. 그러면은 저는 delay 시켜요. 어? 하루 이틀이건.
아, 네.
그렇게 욕심 부리지 말고요. 진정한 점사 나올 때까지는 여러분들 돈 욕심 안 부리고서는 이게 제 말 한마디, 무당님들 한마디에 그 사람 인생이 달린 거잖아요.
그쵸.
그거를 쉽게 보지 말고 돈으로 생각하지 말고 진짜 참다운 무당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손님분들이 선생님의 진정성 보시고 좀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
네. 응. 어. 아이, 그렇지, 뭐, 그렇게 바라진 않아요. 저는 솔직히 잘난 척 하는 게 아니라 저 있는 예약도 제대로 못 받고 있어요. 제가 하루에 네다섯 명, 세네 명 보면은 말도 한 거 아니에요?
네, 그쵸. <laughs> 맞습니다.
너무 많은 것도 저는 부담스러우니까 근데 진짜 올바른 무당님들 찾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앞길에 지금 행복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항상 가졌으면 좋겠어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